팬분들께서 만들어준 이벤트 영상인데 꼭 좀 전달을 해줬으면 해서 이거 재생해서 보시면 되고요.
응. 팬들이 만든 거야?
네.
나 보라고?
네.
꺼졌어. 아, 이, 이 아이폰, 아, 아이폰이, 아이폰이 이게, 이게 반대로 돼 있네. 에이, 참. 볼륨 올린다는 게 꺼버렸네. 갤럭시 유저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여보세요?
도닥도닥 내 사람아, 오늘 하루 어찌 보냈소. 걸음 걸음이 힘.
내 사람들 thank you. 딴 사람들 생각할 게 뭐가 있어? 내 팬들만 좋으면 되지, 그죠?
그 사람들 덕분에 감사하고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.
아, 내 사람들. 내 사람들 최고.
도닥도닥 내 사랑아, 오늘 하루 어찌 보냈소. 걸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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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음이 힘겨웠다 말도 못하고 찬비마저 시려운 달빛마저 무거운 그저 몸을 미고 싶을 때 나는 그대 이불이 되어 아픈 마음 덮어주겠소. 이제 나의 품에 안기어 좋은 꿈만 꾸길 바라오. 그대 혼자 외로이 어두운 밤에 쓸쓸히 눈물 속에 잠을 청할 때 이제 나의 품에 당신 옆에 내가 있다. 도닥도닥 내 사랑아, 이젠 나의 품에 안기어 좋은 꿈만 꾸길 바라오. 도닥도닥 내 사랑아, 고운 꿈만 꾸길 바라오.
와, 육삼 빌딩이다. 우리 백오십일 명께서, 백오십일 분께서 아주 그냥 깜찍하게, 아주 그냥 깜찍하게 이벤트를. 너도 한 통속이구나. 오래오래 갑시다. 오래오래. 내가 오래오래 노래할 테니까. 고마워요.
도닥도닥 내 사람아, 고운 꿈만 꾸길, 고운 꿈만 꾸길 바라.
아, 참네. 사람들. 이 사람들이 말이야. 어? 고맙단 말이야. 그날에 찍었던 가족 사진 속에 설레는 웃음은 빛바래 가지만 어른이 되어서 현실에 던져진 나는 철이 없는 아들이 되어서 이곳저곳에서 깨지고 또 일어서다 외로운 어느 날 꺼내본 사진 속 아빠를 닮아있네. 음, 오, 꽃 피우기 위해 흘린 그 시간들을. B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날에 찍었던 가족 사진 속에 나를 꽃 피우기 위해 그날에 찍었던. 그러면은 두 키를 내려야 돼. 두 키를 내려서 그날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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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던 가족 사진 속에 다다다 젊은 날 다라라 더해주.
바쁘게 살아온 당신의 젊음의 의미를 더해줄 아이가 생기고 그날에 찍었던 가족사 가족사진 속에 가족사진 속에 가족사진 속에 설레는 웃음은 빛바래 가지만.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.
좋아.
구독. 다시 한 번 더. 구독. 좋아요. 좋아요. 알림 설정. 여보세요? 됐지? 요거, 요거 딱딱 세 개 붙이면 되겠지?
네.
오케이, 됐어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